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목자 되신 주님의 인도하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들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는 이 구절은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라면 너무나 익숙하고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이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삶에 부족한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우리 마음속으로 우리 손을 번쩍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없다, 없다. 자, 제가 이 마음의 눈으로 한번 쑥 보겠습니다. 자, 아니다. 내려주시고요. 아니다, 부족한 것이 있다 하시는 분들 한번, 네, 자, 마음의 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 두세 분 제외하고 모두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손을 들어주셨는데요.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다면 왜 우리에겐 부족함이 있는 것일까요? 이 성경의 말씀이 잘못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은 정확하고 오류 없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삶에 부족함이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이 다른 것을 우리의 목자로 삼기 때문입니다. 가끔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보다 돈을 의지하는 것이 내게 더 큰 만족감을 줄 때가 있습니다. 돈이 나의 목자가 된 것이지요. 내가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까 하는 것이 나의 목자가 될 수 있고 명예가 나의 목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 아이들이 예배에 가는 것보다 이 내 아이들을 학원에 보내는 것이 내 마음을 더 평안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우리 현재 초등부와 어하나 클럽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예배를 나올 만한 친구들이 교회에 안 오거나 이 장결자 친구들이 있으면 한 번씩 꼭 심방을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하시는 말씀들이 이 코로나가 좀 부담이 됩니다. 저 코로나 끝나면 나갈게요 항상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번에 코로나 사 단계로 온라인 예배가 시작될 때 이런 친구들 부모님께 연락을 드립니다. 땡땡 어머님, 땡땡 잘 지내고 있나요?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화를 드리면 별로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심방을 하다가요, 제가 종종 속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제 아내는요, 이 영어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합니다. 한 번은 이 코로나가 학원가에 유행하면서 이 학원이 수업을 못하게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 아내에게 한 장결자 어머님이 전화를 하셔서, 아니 우리 아이 학원 보내고 싶은데 이 학원이 쉬면 어떡하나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학원이 쉬면 온라인으로라도 뭔가 해줄 수 없냐고 어머니께서 하시는 겁니다. 또 아이가 학원에서 시험을 보고 나면 이 잘하는 친구인데, 아니 우리 아이가 영어를 못해서 큰일이에요. 이 다른 지역 아이들은 토익도 벌써 한다는데 아니 우리 아이가 코로나로 뒤처질까 봐 너무 걱정돼요. 어떻게 하면 좋나요 선생님? 그러면서 학원을 하나 더 다녀야 되나, 문제집을 하나 더 풀려야 되나 고민하십니다. 그럴 때면 이 친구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그런 게 아닌데 정말 복음인데 하고 마음이 찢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 제 꿈은요, 이 초등부를 하면서 이런 전화를 한번 받아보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큰일이에요. 우리 아이가 아직 출애굽기밖에 잘 몰라요. 이 가끔은 홍해를 가른 게 이 아브라함인지 모세인지도 헷갈려해요. 다른 아이들은 벌써 신약을 배운다던데 우리 아이가 코로나로 뒤처질까 봐 걱정이에요. 목사님, 혹시 성경과외 하나 더 보내야 할까요? 아니면 성경 파도라나라도 하나 더 보내야 될까요? 이런 연락이 오면 제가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오늘 말씀 잘 듣고 우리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아서 이 부족함이 없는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시편의 저자는요, 바로 다윗입니다. 이 시편을 쓴 다윗은 누구보다 이 양과 목자의 관계를 잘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한국에서 양 같은 사람이라고 하면 온순한 사람, 성향이 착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이 양 같다는 말이 욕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멍멍이 같다라는 뜻과 굉장히 비슷한 표현이에요.
이것은요, 이 양이 가지는 특징 때문입니다. 양은 끝없이 보호가 필요한 연약한 동물입니다. 이 양털도 무거운데 이 다리가 연약해서 빠르게 달릴 수도 없습니다. 이 방향 감각도 나쁘고 이 시력도 안 좋아서요, 이 삼 미터 이상을 볼 수가 없는 게 이 양입니다. 그래서 이 양은요, 맹수의 먹이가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어리석어서 늘 길을 잃고 다치기 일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 목축 문화를 통해 본 시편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지 않는다면 양은 지구상에 가장 먼저 사라졌을 것이다. 즉, 목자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동물이 바로 이 양이라는 것이죠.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요, 이 양이 이 목자에게, 이 양에게 목자가 얼마나 필요한 사람인, 필요한 존재인지 알았던 사람입니다. 아니, 우리의 주인, 우리가 진정으로 사모하고 의지할 대상이 누군지 명확히 알았던 사람입니다. 이 제게도요, 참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제가 자신 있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재정적인 부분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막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이 설날에 용돈이 받았, 용돈을 많이 받아서 주머니가 빵빵한 날, 어느 날 설교를 듣는데요, 왜 항상 그렇게 주머니가 빵빵해지면 우리 목사님들께서 그렇게 설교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이 헌금에 관해서 목사님이 설교를 해 주셨습니다. 근데 그 설교를 듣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 가정은요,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일조를 내는데 저희 가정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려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헌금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 제 가정의 십일조를 믿음으로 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 설날 용돈이라고 해도요, 우리 가정의 한 달 생활비를 생각하면 턱없이 부족한 십일조였어요. 그렇지만 기뻤습니다. 그때요, 참 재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가 지금처럼 교회에서 장학금을 신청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임병선 담임 목사님이 부임하시고 나서 이 교회의 장학금 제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장학금을 받을 조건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교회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그 금액이 딱 저희 가정의 이 한 달 생활비의 정확히 십분의 일이었습니다. 이 장학금을 받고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에 이 나의 목자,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제가 받았던 그 장학금의 전액을 저희 가정의 십일조로 드렸습니다. 제 친구들은 다 바보라고 놀렸습니다. 그래도요, 제 마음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교에서 갑자기요, 담임 선생님 저를 부르셨어요.
갔는데 갑자기 한국석유공사에서 장학금 공모가 있었는데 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아니 선생님, 저는 장학금 신청한 적도 없는데 잘못된 거 아닌가요? 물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그거 내가 신청했어. 할렐루야. 그런데 제가 그 장학금을 통해 받은 금액이 제가 냈던 십일조의 열 배, 우리 가정의 한 달 생활비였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제가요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을 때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려면 부어주시죠. 그렇지만 이 재정과 하나님, 이 둘 중에 누가 우리의 주인이냐고 하나님이 물어보셨을 때 저의 주인은 하나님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제 기도 제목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재정을 채워주세요. 여기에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데, 주님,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데 재정이 저를 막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재정 때문에 발목 잡혀서 하나님의 사역을 못하지 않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이렇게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입술로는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런데요, 여전히 우리에게 부족함이 느껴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우리에게 하나님만이 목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도 나의 목자시고 돈도 나의 목자고 내 직장도 나의 목자고 내 스펙도 모두 나의 목자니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부족한 것들이 투성인 것이에요. 종종 우리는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곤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만 해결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만 합격하면 이제 성공입니다. 이것만 어떻게 해주시면 하나님, 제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그렇게 뜨겁게 찬양하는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어떤 분이십니까? 위대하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능력 있으시고 우리 만물의 창조자 되시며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필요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죠. 그렇다면 어쩌면 나에게 지금 없는 것은 부족한 것이 아니라 내가 구해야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없어야 되실, 없어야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손에 재정이 필요한데 없다면 그것은 내가 구해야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없어야 할 대상일 수 있습니다. 직장이 없으십니까? 아무리 하나님께 구해도 하나님이 채워주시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직장이 지금 없어야 될 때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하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해가는 과정일 수 있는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것만 해결하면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것만 가지면 주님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가 아니라 바로 지금 내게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 내겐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윗은요 진정으로 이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 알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드렸던 사람입니다. 예전에요 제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이 빈민촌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요, 한 가지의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삼시세끼를 다 먹고요, 우리가 커피도 먹고요, 우리 디저트를 먹는 것은 전 세계에요, 이 상위권에 해당하는 부를 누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는요, 여전히 오십 퍼센트는 한 끼도 못 먹거나 한 끼만 먹거나 하는 사람이 이 전 세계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빈민촌에서요, 그 아프리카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아, 그렇게 기쁜 거예요. 그렇게 행복해하고 그렇게 즐거워하는 거예요. 거기서요, 저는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이 주일에 오는 것이요, 우리 성도님들처럼 그냥 저희처럼 그냥 예배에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하루 벌어야 그날 겨우 먹고 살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인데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주일에 일을 하지 않으면 주일에 먹을 것 없고요, 월요일에 돈을 벌기 전까지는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믿음으로 예배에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을 목자로 모시는 자들의 삶이구나. 지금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삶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여러분의 가정의 목자는 누구십니까? 돈입니까? 여러분의 아이들의 목자는 혹시 스펙이나 세상의 성공 아닙니까? 그렇다면요, 이 자리에서 내려놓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고삼뿐만 아니라요, 우리 모든 고등학생들이 예민해지는 시기입니다. 네, 제 동생도요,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요, 굉장히 예민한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공부에 목숨 걸지 말고, 이 학원에 목숨 걸지 말고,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우리 아버지께 이 예배에 목숨을 걸라고 우리 성도님들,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그때 우리 목자이신 주님이요, 우리 아이들의 삶을, 우리 가정의 삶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절에서 육 절은요, 여호와가 우리 목자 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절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아멘.
아멘.
이 다윗이 살았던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요, 이 사막이고 광야입니다. 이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는요, 이 팔레스타인에서 기적입니다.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 이 쉴만한 물가로 데려간다는 것은요, 그냥 아침에 이 양들을 데리고 나가서 풀을 먹이고 밤에 돌아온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양을 데리고 적어도 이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는 유목을 해서 양을 인도합니다. 이 양은요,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스스로 푸른 풀밭을 찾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양은 목자가 없으면 안 되고 양은 목자의 인도를 받아야 쉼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요, 이 목동으로서 이 양에 대해서 아주 전문가였습니다. 이 필립 켈러라는 목사님이요, 이 본문을 읽다가 이 과연 양이 눕는다는 게 무슨 뜻일까 궁금해서 이스라엘로 날아가서요, 이 팔 년 동안 목동의 일을 하십니다. 이분도 참 대단하신 분이죠. 그리고 그 목동의 눈으로 본 시편 이십삼 편이라는 책을 쓰십니다. 그 책에 보면 양은 너무 예민해서 눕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양이 누울 때 이 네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이 네 가지는 무엇이냐면 이 지금보다 어떤 상황에도 안전할 수 없을 때, 또 해충이 없고 양 무리가 평화로우며 배가 고프지 않을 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목사님이요, 이 팔레스타인에 가서 팔 년 동안 목동 생활을 하면서 이 양이 눕는 것을 몇 번 보았는지 아십니까? 딱 한 번 보았다고 합니다. 딱 한 번. 이처럼 양이 누울 수 있는 것은요, 이 목자가 이 양을 탁월하게 인도할 때 가능합니다. 선한 목자가 우리 인도할 때요, 우리는 아무런 걱정 없이 나의 무거운 짐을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짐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지어주시는 것이지요. 이번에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가 함께 온라인 성경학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 처음 준비하는 온라인 성경학교인데요, 이 아이들이 잘 참여할 수 있을까? 그리고 참여한다고 해도 과연 나가지 않고 이 성경학교 기간 동안 잘 버틸 수 있을까? 아, 기도는 어떻게 하지? 참 걱정이 많았습니다. 제가 제일 자신 있는 부분이 현장에 이 아이들이 오면요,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몸으로 부대끼고 아이들 던지기도 하고요, 아이들이랑 같이 신나게 노는 게 제가 제일 잘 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온라인 성경학교를 하니까요, 제가 제일 잘 하는 것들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팔다리가 묶인 것처럼 정말 계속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붙들 만한 것이 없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붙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붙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마음을 계속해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우리 유년부 목사님께서 정말 믿음으로 이 성경학교 주간에 이 수요일에 기도회를 하면 어떠냐 한번 제안을 하셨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요, 아이들이 올까 생각했습니다. 수요일이 되었고요, 저는 한 오십 명 오겠지 생각했고 우리 유년부 김승호 목사님은 백 명 정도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기도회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성경학교가 아니라 기도회에 우리 아이들이요, 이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참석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아이들 인도하고 계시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토요일에 이 기도의 시간을 늘렸습니다. 이 집회를 마치고 한 자모님이요, 이 대화 장면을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엄마, 나 오늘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같아. 엄마가 이렇게 말하죠. 왜 갑자기? 땡땡이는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지. 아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성경학교 때 기도하는데 엄마가 기도한 것처럼 눈물이 났어. 근데 형이요, 거기서 한술 더 씁니다. 더 뜹니다. 형은 너보다 어릴 때부터 그렇게 기도했어. 교회 가면 엄마가 주여 울어서 싫다고 하더니 같이 기도하는 아들로 컸다고 고백하며 감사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장결자 아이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사실 코로나 이후에 교회도 잘 안 나갔는데요, 목사님, 성경학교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남은 일정도 열심히 참여해 볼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요, 이제 매주 주일 예배를 잘 드리기도 약속했고 이번 주일에도 예배에 참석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고민이 드시는 성도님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 목사님, 하나님이 나의 목자인 것도 알겠고 이 선하신 분인 줄도 알겠는데요, 왜 나의 하나님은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까? 왜 내게는 이렇게 오랜 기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시는 겁니까? 어느 날요, 사무엘이 이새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왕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요, 왕이 되겠다고 말한 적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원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런 다윗을요, 하나님께서는요 형통하게 하셨고 사울은 갑자기 다윗을 질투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다윗은 십 년의 시간을 사울에게 쫓기면서 광야의 생활을 했습니다. 그곳은요, 기후가 날마다 날마다 바뀌는 것이고 내가 머리 누울 곳도 없고 그저 사막에 맹수와 짐승들이 우글거리는 곳이죠. 내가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염려와 근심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곳이 바로 광야였습니다. 근데 다윗은요, 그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의 모든 그 시간을 그 광야에서 보냅니다. 그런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내 손으로 죽일 수 없다며 하나님의 손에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더 잘 돼야 하는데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골리앗의 고향 블레셋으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 침을 흘리고요, 이 미친 척을 합니다.
드디어 그런데 사울이 죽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갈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헤브론으로 가라. 그리고 다윗은 사울의 막내 아들 이스보셋과 칠 년 육 개월을 싸우게 됩니다. 제가 만일 다윗이라면요, 이렇게 원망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의 목자라고 하시면서, 아니 하나님, 십 년 동안 저를 광야에 두셨으면 적당히 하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이만하시면 되신 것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때 이 오늘 읽었던 본문인 시편 이십삼 편을 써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이렇게 칭해 주십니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 영어 성경은 이를 A man after my heart. 내 마음에 앞서지 않는 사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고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여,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정말 잔이 넘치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아서 마음이 무너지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 지겨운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 정말 선하신 목자 맞으십니까? 저도 그랬습니다. 제가 맡고 있는 이 초등부는요, 이 성경학교가 네 번이나 엎어졌습니다. 그것도 그냥 엎어진 게 아니라요, 성경학교를 다 준비했는데 계속해서 엎어졌습니다. 그때마다요, 제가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화냈어요. 하나님, 그만 좀 하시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십니까? 저 그러면 더 이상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만 좀 하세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겠습니다. 이번 주일에 담임 목사님 설교하신 것처럼 주님, 주님이 먼저 가시고 내가 주님과 동행하며 따라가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이제 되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요, 이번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이 제 잔이 넘치도록 놀랍게 채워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자꾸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지만 선하신 우리 아버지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인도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요, 우리 이 말씀을 한 번 더 읽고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